OPamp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Pamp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그 OPamp라고 돼 있잖아요. 여기 맨 끝에 보시면은 OPamp라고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잘 읽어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냐면 ideal이라는 거고요. 예. 이상적인 OPamp다. Single pole이면 이제 pole이 하나 있다는 거고요. You must .lib opamp.sub 요거를 넣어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우선 오케이 해보고 여기 보면 이제 다른 OPamp들도 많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실질적인 OPamp들인데 우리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LM308 이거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이제 실질적인 거예요. 예, 좀 뭔가 더 복잡하죠. 여기 지금 플러스, 여기다가는 이제 그 플러스 전원을 주고 실질적으로 예를 들면 여기다가는 플러스 15V 주고 여기다가는 마이너스 15V 주고 실험을 하게 돼 있는데 이상적인 거는 이제 이런 플러스 마이너스 없이 시뮬레이션 할 수 있도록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누르시고 여기 .lib 한 칸 띄고 op amp.sub를 넣어달라 이렇게 돼 있죠. 우선 여기는 마이너스 있잖아요. 이거를 반전단자라고 합니다. 입력을 이제 뒤집어요. 뒤집어서 입력을 시키는 반전단자다. 여긴 플러스 들어가죠. 그래서 반전시키지 않는다고 해서 이거를 비반전 단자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선 그 시뮬레이션 해보시면 여러분들이 바로 이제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저항 두 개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전압을 줄 건데, 자, 얘네들은 이제 그 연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가장 이제 일반적인 그런 OPamp 회로가 되겠습니다. 여기 접지죠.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플러스를 접지시킵니다.
자, 이제 다 됐고요. 오른쪽 버튼 누르셔가지고 요거는 지금 우리 사인 8호 1 주고 frequency는 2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1K, 얘는 10K를 넣겠습니다. 자, 시뮬레이션 해보죠. 네. 그래서 요 입력은 이제 요런 입력이 들어갔죠. 1초에 두 번 나옵니다. frequency가 2이기 때문에 여기가 하나, 둘, 2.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눌러보시면 이게 이제 출력이 되겠어요. 네? 출력이 되는데 우리 들어간 거에 비해서 이게 지금 어디까지 가냐면 우리가 들어간 건 여기 1까지 줬잖아요. 1. 여기 지금 얼마나 나오냐면 마이너스 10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긴 마이너스 1 집어넣었는데 플러스 10 나오죠. 이거는 이제 증폭도가 마이너스 10배입니다. 마이너스 10배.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 주셔야 되는 거는 여기 마이너스 단자로 신호가 들어갔을 때는 증폭도가 마이너스 10배가 되는데 그 10배가 요거 R1분의 R2 그러니까 1K분의 10K니까 10배잖아요. 10이죠. 그 다음에 앞에 마이너스 붙어요. 여기 마이너스가 입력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이너스 R1분의 R2의 증폭도가 보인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이걸 이제 한 번에 이제 눈으로 확인하는 거는 이거 보시면 되죠. 플러스가 들어갔을 때는 마이너스가 나오고 있다. 마이너스가 들어갔을 때는 플러스가 나오고 있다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잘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